난 분명히 명령을 내렸다. 그런데 우리 소나기를 수시로 벗어나는 지상벌레 수는 점점 늘어나기만 하는군. 실패는 용납할 수 없다. 네 놈들은 물론이고 내 얼굴에까지 먹칠을 하는 일이란 말이다.
안녕하시오. 또 봅시다.
방직공의 도움으로 살아남은 흑장가면 일행.
용사님, 미행을 당한 건 아니겠죠?
하지만 아직까지 안두인의 행방을 찾지 못했는데요. 그곳에서 탐험가 연맹과 성무리의 소속 그리고 아라시 전사들도 고립되어 있는데요. 과연 흑장가면은 안두인을 구출하고 아즈카헤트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점등원은 희망을 가져옵니다. 힘내요, 친구. 어둠 속에서 길을 잃는다면 저희가 도울게요. 다들 고생이 많았으니 식사로 기운을 보충하면.
우리 주변에 있던 경비병들이 새로운 명령을 두고 언쟁을 벌였어요. 그러다 그냥 가버리더군요.
용해제가 엎질러진 덕택에 우리 거미줄이 녹았습니다. 운이 좋았죠.
뭐? 용건만 자긴 남겠다고 고집부린 사람이 하나 있어. 이름이 핀이랬나 프린이랬나. 맹독에 감염됐던데 늦기 전에 만나보는 게 좋을걸.
어둠 너머에서도 당신을 찾을게요. 제 마음속에는 불꽃이 있습니다. 정신이 나갔든 아니든 단 한 사람도 버리고 갈 순 없어요. 가서 찾아봐 주세요.
잘 알겠어. 이제 가봐, 꼬마 거미야. 이러다 들킬라. 여깁니다. 몸을 낮추세요. 돌아보지 마세요. 듣고 있습니다. 여기도 거미, 저기도 거미, 온 사방이 거미.
난 분명히 명령을 내렸다. 그런데 우리 소나기를 수시로 벗어나는 지상벌레 수는 점점 늘어나기만 하는군. 실패는 용납할 수 없다. 네 놈들은 물론이고 내 얼굴에까지 먹칠을 하는 일이란 말이다. 당연히 밖으로 새어나가선 안 되겠지.
이 쓰레기들을 내 눈앞에서 치워라. 이 일을 발설하는 순간 다음 차례는 이놈들이 될 것이다.
젠장, 목말라 죽겠네. 항상 조심하세요. 살아서 빠져나가자고요. 여기도 거미, 저기도 거미, 온 사방이 거미. 살아서 빠져나가자고요. 하, 무슨... 제 무기를 찾아야 합니다. 참, 방직공하고 해독제랑 거래할 만한 것도 찾아야 해요. 저는 웬만하면 살고 싶거든요. 다른 포로들이 탈출한 건 우연이 아니었나 봅니다. 그리고 이 명령서, 네루비안이 내린 거예요. 아누바절이라.
거리에 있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용님을 위하여.
거리부터 정해야 합니다.
아까 본 제브칼이라는 친구가 페로몬을 공급받는 것 같네요. 장군에게서 말이죠. 뭔 소리인지는 모르겠지만요. 아, 제가 그 맹독은 잘합니다. 아주 공교롭게도 말이죠. 아, 그건 제가 챙기죠. 벌써 자신감이 돌아오네요. 하, 무슨 일입니까? 돌아보지 마세요. 항상 조심하세요.
살아서 빠져나가자고요. 계획이 완성됐네요. 상자에 몰래 숨어서 공성 요새에 잠입하는 겁니다. 아누바잘이란 자를 찾으세요. 그 사이 전 이 정보를 방직공에게 전달하고 해독제를 받겠습니다.
재미있는 물건이 도착했군. 여봐라, 다들 각자 근무지로 돌아가라. 얼른! 이리 와라, 침입자여. 아즈카이트를 위하여. 당분간 안녕히.
쉿, 나 지금 숨어있는 중이야.
살아있는 건 진즉 알아차렸다. 관건은 쓸모가 있느냐겠지. 반갑다, 지상벌레. 네가 쓸만한 존재란 사실에 감사해. 내 충성심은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 조심히 다녀.
야! 우럭! 이놈의 페로몬은 왜 이렇게 역겨운 거야? 우린 일 처리는 확실하게 해.
엘지워터는 열심히 일하고 있어.
재밌는 게 다래에 역겨워. 배신하지 마라. 나중에 다시 얘기하지. 배신하지 마라. 제부칸의 수하들을 치는 것은 시작에 불과하다. 협박으로 치명타를 날려야 해.
여기서 챙길 만한 건 다 챙길게. 폭탄 한두 개쯤은 나오겠지.
아누바잘의 냄새 표식을 지닌 지상벌레라. 얼른 필요한 물건만 챙겨서 꺼져라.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저런, 충성의 목소리가 침묵하고 있구나.
더 정해야 합니다.
제브칼이 똑바로 주의를 기울이지 않은 모양이지.
스스로 구시대의 유물이 됐을 뿐인 걸 참 구차하게도 변호하고 있구나. 낡은 퇴물이야.
일이 흥미롭게 됐군. 조심히 다녀. 아즈카이트를 위하여. 당분간 안녕이군. 네 쓸만한 존재란 사실에 감사해라.
할 일이 생겼어. 우린 검증된 부품만 써.
제브칼의 페로몬을 가져오면 네 동료를 풀어주겠다.
괜찮은 조건이래. 얼른 가보자고, 용사. 구조대가 기다린다고. 이쪽으로 와, 친구들.
살았다. 바바가누시 이가는 소리를 더 들어주기도 힘들 지경이었거든요. 농담이에요. 다른 사람들한테 가죠.
무슨 일인가?
살아있는 자를 조심하.
우린 여기 있네. 일단 수레에 타겠지만 제대로 된 계획이 있길 바라네.
알았어요. 제가 앞장서죠.
너니?
다들 엄청 슬픈 척하세요. 누가 여러분 알파카한테 못되게 굴었다고 상상해봐요.
잠깐!
제복 죽음을 맞이해라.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장군은 숙청돼.
제국칼이 페로몬을 손에 넣지 못하게 해야 한다. 아누바잘님에게 시간을 벌어들여야 해.
뭘 고치면 돼? 즐거운 대화였어. 이제 가봐. 우리를 자랑스럽게 해달라고. 얼른 가서 일하라고. 사장은 외롭다니까. 할 일이 생겼어. 빌지워터는 열심히 일하고 있어. 서두르는 게 좋겠어. 우린 포로라는 걸 잊지 마.
얼마나 비참한지 노래로 표현할 수도 있어요.
아직은 아니에요, 미라.
그럴 일은 없을 걸세, 미라.
처음 보는군. 잠깐, 누구 명령을 받은 거지? 제브칼리? 아누바젤님?
누구 명령이겠느냐, 벌레야.
하지만 놈들 생긴 게 아닙니다. 얼른 가봐. 나한테 보고하지 말고!
이제 끝났나요? 안전한 거예요? 숨 쉬어도 돼요?
밖으로 나왔어요. 안전하니까 숨 쉬어도 돼요.
계속 참아보게. 과학을 위해서.
와, 자유다! 기쁨의 환호성이라도 지르고 싶네요.
그럼 우리 머리 위에 거미들이 죄다 내려오겠지.
머리에 거미다리가 닿는 건 싫은데요.
세이버, 도움 안 되는 소리만 할래요?
또 뭐야? 즐거운 대화였어. 이제 가봐. 빌지워터 근무 중! 우리를 자랑스럽게 해달라고. 여기 책임자 고블린은 나야. 우린 검증된 부품만 써. 자, 자, 움직이자고.
저 혹시 흥얼거리기만 해도 안 될까요?
거미 나와, 미라. 거미.
아! 어디 있는데요?
헤어린이라는 친구를 만나러 갈 거야. 서로 먼저 죽고 죽이지 않았다면 말이지.
괜찮아요, 미라. 뭐가 나타나면 제가 불태워버릴게요.
정말 용감하시네요.
전 우체국 직원이에요. 거미가 바글거리는 음침한 동굴보다 더한 것도 봤어요.
으, 머리나 무릎에 거미가 닿는 건 질색이에요.
이번엔 난 분명히 아무 말도 안 했네.
기다리고 있었다. 그물의 총애가 함께하기를. 시를 따라가라, 고깃덩이야.
꽤 의심스러운 초대이긴 하나 재상과의 만남은 내 음모에 제법 큰 도움이 될 가능성도 있지. 물론 네 동료 문제도 있고 말이야. 가거라, 이 실타래를 풀어헤쳐보렴.